오늘의 마지막 문제. 자, 요거 직선 저놈의 수직이고 원점과의 거리가 일인 직선의 y절편의 값을 구하시오. 놀랍죠? 뭔 개소리인가 싶죠? 맞아요. 뭔 소리냐 이거. 원점과의 거리가 일인 직선. 자, 일단 봅시다. 내가 식을 이렇게 썼어요. 얘들아, 이 식은 이렇게 보면 내가 기울기가 얼마인지 알아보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바꿔 적었습니다. 요놈 우변으로 넘겨서 어, 사와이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적고요. 사로 나눠서 y는 사분의 삼 엑스의 플러스 사분의 일이다 라고 적었어요. 그러면 기울기가 사분의 삼인가 보이죠? 됩니까? 돼요? 그러면 얘의 수직이면서, 아, 수직이라고? 그럼 내가 찾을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얼마나 뜻이에요? 여기에 수직이려면 기울기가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사. 콜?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자, 이게 기울기구만. 이 y절편은 내가 모르니까 그냥 a로 놓읍시다. 콜? 맞아요. 이렇게 식을 세워놨습니다. 그런데 요놈의 지금 직선의 방정식이 원점과의 거리가 일이 나오게끔 했을 때 이 y절편, 어, a 값이네. y절편을 구하시오. 이 a 값을 구하시오. 라는 얘기죠? 됩니까? 그럼 나 뭐 하면 돼요? 이 직선과 영, 영이라는 이 원점과의 거리가, 거리가 일이 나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a 값을 잡아주면 되죠? 그쵸? 우리 아까 전에 했던 공식만 그대로 적용을 해봅시다. 외운 대로. 얘들아, 내가 아까 이 상태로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못 쓴다고 하면서 내가 얘를 일반형으로 바꿨었죠? 기억납니까? 어, 바꿔보면 양변에 삼 곱해요. 삼 와이는 마이너스 사 엑스에 플러스 삼 에이 이렇게 되죠? 그럼 좌변으로 싹 넘기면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에 마이너스 삼 에이가 제로다 이렇게 식이 적히죠? 그럼 얘와 영, 영과의 거리 공식을 내가 쓰면 그 d값을 구할, 구한 결과가 일이 나와야 되죠? 그럼 공식 적용합니다. 공식 루트 걸고요. 절대값 걸고 여기 뭐? 사랑 삼이 어디 들어간다고? 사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이렇게 들어간다고. 기억나죠? 방금 했던 거예요. 그리고 여기 들어갈 건 뭐라고요? 요 좌표를 여기다 그대로 대입한 거를 여기다 적어주시오 라고 했었어요. 그럼 여기다 영 넣고 영 넣으면 이거 다 죽고 뭐만 남아? 마이너스 삼 에이만 딱 남잖아. 그죠? 그럼 그 값이 일이 나오면 되는 거잖아. 근데 분모가 지금 얼마예요? 오잖아요. 그죠? 그럼 양변에 오를 곱하면 식이 이렇게 되죠? 그럼 식이 어떻게 돼요? 최종적인 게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절대값을 씌운 놈이 얘가 오면 되는 거지. 됩니까? 야, 그럼 쟤가 오가 나오려면, 야, 근데 a가 양수란 말이 있어요? 양수다 음수다 이런 말 없어? 아, y절편을 n이라 할 때 n제곱의 값을 구하시오야? 난 y절편을 a라고 놨습니다. 그죠? 음, 그러면 얘가 사실은 n이었단 얘기네. 어, n이라 이렇게 놓고 n제곱을 구하면 되는 거죠? 맞아요? 야, 그러면 내가 이 상태에서 n제곱을 구하고 싶으면 좋아, 그냥 n을 구해봅시다. 내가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이 마이너스 삼 엔이라는 놈이 오이거나 마이너스 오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따라서 내가 식을 어떻게 적어요? 마이너스 삼 엔이라는 놈은 풀마 오면 된다라고 식을 적어버린다고. 그러면 얘를 이렇게 나누면 여기에 마삼이 이렇게 오죠? 됩니까? n 값이 지금 이렇게 나왔죠? 근데 내가 지금 부호가 복잡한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왜? 우리 어차피 제곱할 거잖아. 그죠? 제곱하면 내가 얘가 뭐가 될 건 다 그냥 플러스가 돼서 그 값이 구분의 이십오가 나온다는 거예요. 됩니까? 정답이 구분의 이십오라고. 알겠어요? 어, 고생했다. 여기까지 합시다.